당신의 마음속에는 이십사 시간 쉬지 않고 일하는 거대한 공장이 있습니다. 그 공장은 당신이 잠든 사이에도 멈추지 않고 돌아가며 당신이 마지막으로 심어준 설계도에 따라 현실을 만들어냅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 공장에 부와 성공의 설계도를 심어주지만 또 다른 사람들은 무의식적으로 부족과 실패의 설계도를 계속 공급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탐구할 놀라운 발견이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단지 오 분의 취침 전 시간만으로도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 있는 반면 다른 사람들은 하루 종일 노력해도 같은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일까요? 그 해답은 잠재의식 연구의 아버지로 불리는 조셉 머피 박사가 평생에 걸쳐 발견하고 검증해온 과학적 원리를 깊이 이해하는 데 있습니다. 부와 성공은 복잡한 전략이나 끝없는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당신의 잠재의식이 올바른 방향으로 프로그래밍 될 때 자동으로 작동하는 자연스러운 결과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위대한 심리학자의 지혜를 깊이 있게 탐구하며 왜 하루 중 단 오 분이 평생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지에 대한 그 비밀을 함께 발견해 보겠습니다. 당신의 돈과 성공, 그리고 잠재의식에 대한 인식을 완전히 바꿀 준비를 하세요. 이 놀라운 진실이 과학적으로 입증되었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은 이십사 시간 당신을 위해 일하고 있으며 그것이 부를 창조하느냐, 가난을 창조하느냐는 당신이 무엇을 심어주느냐에 달려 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실제로 의미하는 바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자동화 시스템을 이해하고 당신의 잠재의식을 번영과 일치시키기 시작할 때 우주는 당신을 위해 이십사 시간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노력과 투쟁에서 벗어나 자연스러운 흐름 속으로 들어가고 부족과 제한에서 벗어나 무한한 가능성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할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은 의식적인 노력만으로 성공을 이루려고 합니다. 하루 종일 열심히 일하고 밤늦게까지 계획을 세우며 끝없이 걱정하고 분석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변화는 의식적 마음이 아니라 잠재의식에서 일어납니다. 이 위대한 심리학자 역시 이 진실을 발견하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다. 연구를 통해 밝혀진 잠재의식의 법칙은 당신이 의식적으로 무엇을 원하느냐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당신이 깊은 마음속에서 실제로 믿고 느끼고 확신하는 것에 반응합니다.
특히 잠들기 직전의 마지막 오 분 동안 당신이 무엇을 생각하느냐가 다음 여덟 시간 동안 잠재의식이 작업할 재료를 결정합니다. 그래서 바로 이것을 이해하는 것이 모든 것을 바꾸는 이유입니다. 부의 자동화 프로그램을 이해하고 그것을 올바르게 설치하는 방법을 알게 되면 돈은 더 이상 힘들게 쫓아가야 하는 대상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당신을 찾아오는 친구가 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발견할 것은 이 놀라운 과학적 원리들입니다. 이 저명한 박사가 어떻게 잠재의식의 힘을 통해 무수한 사람들의 삶을 변화시켰는지, 그리고 당신이 어떻게 오늘 밤부터 그것을 적용해 실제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는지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희망적 사고가 아니라 과학적으로 검증된 원리에 관한 여정입니다. 그리고 가장 놀라운 사실은 우리가 함께 나눌 이 방법들이 단순하고 누구에게나 접근 가능하며 수십 년간의 연구와 수백만 명의 실천을 통해 입증된 강력한 효과를 보인다는 것입니다. 지금 당신이 경제적 어려움에 시달리고 있든, 사업이 정체되어 있든, 혹은 더 큰 성공을 꿈꾸고 있든 상관없습니다. 변화는 당신이 잠재의식과 새로운 계약을 맺기로 결심하는 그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만약 매일 이런 과학적 성공 원리와 잠재의식의 지혜를 계속 받고 싶다면 지금 바로 채널을 구독해보세요. 알림종을 켜두면 마음의 힘에 대한 새로운 발견을 절대 놓치지 않게 됩니다. 이곳에서 매일 당신은 자기 창조의 힘, 삶을 변화시키고 진정한 성공을 끌어올릴 수 있는 당신의 무한한 잠재력을 상기하게 될 것입니다. 우주는 당신이 원하는 모든 부와 성공을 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당신의 잠재의식이 그것을 받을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 되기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 깊은 진리에 대해 평생에 걸쳐 연구된 결과가 증명되었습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에 심어진 믿음이 당신의 현실이 됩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발견해야 할 중요한 통찰이 있습니다. 평범한 삶을 사는 사람들과 지속적인 부와 성공의 흐름을 경험하는 사람들을 나누는 그 결정적인 차이는 무엇일까요? 그것은 잠재의식이 부와 성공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느냐 아니냐입니다. 단지 머리로 아는 지식이 아니라 마음 깊은 곳에서 나는 성공할 운명이다. 돈은 나에게 자연스럽게 온다. 기회는 항상 나를 찾아온다. 고 확신하는 무의식적 믿음입니다. 핵심 발견을 살펴보겠습니다. 부를 포함해 당신이 원하는 모든 것을 자동으로 끌어당기는 비결은 당신이 매일 밤 잠재의식에 심어주는 정신적 씨앗에 있다는 것입니다.
이에 대해 놀라운 비유가 제시되었습니다. 잠재의식은 세상에서 가장 비옥한 정원과 같습니다. 당신이 성공의 씨앗을 심으면 성공의 열매를 거두고 실패의 씨앗을 심으면 실패의 열매를 거둡니다. 다시 말해, 부족과 걱정의 생각을 부와 확신의 생각으로 바꿀 때 현실이 자동으로 변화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 보여진 위대한 원리는 외부 환경은 단지 당신 잠재의식 세계의 투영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부와 성공을 당연하게 여기고 확신하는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 믿음을 확인시켜주는 기회들과 연결됩니다. 반면에 부족과 제한에 대한 두려움 속에 사는 사람들은 더 많은 제약의 증거만을 마주하게 됩니다. 이 현상은 부의 의식이라고 불립니다. 당신이 정신적으로, 감정적으로 그와 일치할 때 우주에는 당신이 필요로 하는 모든 기회와 자원이 무한하게 존재하며 그것은 당신에게 열려 있다는 깊은 확신입니다. 우리가 이해해야 할 중요한 개념이 있습니다. 잠재의식을 최첨단 컴퓨터로, 우리의 생각을 프로그램 코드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당신이 돈은 어렵다, 나는 운이 없어, 경제가 어려워서 안 돼 라고 계속 생각한다면 당신은 인생의 컴퓨터에 실패 프로그램을 계속 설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돈은 나에게 쉽게 온다. 기회는 끊임없이 나타난다. 나는 성공할 운명이다. 라고 확신을 가지고 생각한다면 그런 생각을 확인시켜주는 현실을 창조하기 시작합니다. 이 변화의 원리에 대한 깊은 연구 결과 도달한 과학적 결론을 살펴보겠습니다. 잠재의식은 당신이 진실로 믿는 모든 것을 현실로 만들어내는 창조적 기계다 라는 것입니다. 단순히 긍정적인 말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라 그 믿음을 느끼는 것입니다. 당신의 잠재의식이 그것을 진실로 받아들일 때까지 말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발견하는 중요한 사실이 있습니다. 부는 재정 현실이 내면에서 외부로 형성된다는 사실을 이해한 사람에게 흘러갑니다. 부의 원인은 학벌이나 인맥, 경제 상황이 아니라 당신이 끊임없이 잠재의식에 입력하는 믿음, 확신, 기대의 프로그래밍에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발견한 부를 자동으로 끌어당기는 두 가지 핵심 원칙을 자세히 탐구해 보겠습니다. 잠재의식 연구에서 가장 중요한 발견 중 하나가 바로 취침 직전 시간의 특별함이었습니다. 과학적 연구를 통해 밝혀진 핵심 통찰을 살펴보겠습니다.
잠들기 직전 당신의 뇌는 알파파 상태가 되어 잠재의식으로 가는 문이 활짝 열립니다. 이때 심어진 생각은 여덟 시간 동안 방해받지 않고 깊숙이 뿌리내립니다. 이 시간을 황금 시간이라고 부를 수 있습니다. 의식적 마음의 비판적 기능이 약해지고 잠재의식이 가장 수용적이 되는 시간이기 때문입니다. 이때 당신이 부와 성공의 이미지를 생생하게 그려내면 그것은 마치 최첨단 쓰리디 프린터에 설계도를 넣은 것처럼 밤새도록 현실화 작업이 진행됩니다. 구체적인 과학적 방법이 제시되었습니다. 침대에 누워 완전히 편안한 상태가 되면 마음의 눈으로 이미 경제적으로 완전히 자유로운 삶을 살고 있는 자신의 모습을 그려보는 것입니다. 단순히 돈의 양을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그 경제적 자유가 가져다주는 구체적인 변화들을 느끼는 것입니다. 중요한 설명이 제시되었습니다. 당신이 이미 부유한 사람이라면 어떤 기분일까요? 어떻게 결정을 내릴까요? 어떤 자신감을 가질까요? 어떤 기회들을 보게 될까요? 바로 그 상태를 지금 경험해 보세요. 잠재의식은 상상과 현실을 구별하지 못합니다. 이것이 단순한 상상이 아닌 이유는 뇌과학적 근거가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성공한 모습을 생생하게 상상할 때 뇌는 실제로 그 경험을 하는 것처럼 새로운 신경 경로를 만들어냅니다. 이것이 바로 신경가소성의 원리입니다. 반복적인 정신적 리허설을 통해 뇌는 성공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이도록 재구성됩니다. 과학적 연구 결과도 이를 뒷받침합니다. 알파파 상태에서의 시각화는 베타파 상태, 즉 각성 상태에서의 시각화보다 약 다섯 배 더 강력한 잠재의식 각인 효과를 보인다는 것이 입증되었습니다. 이는 왜 하루 중 다른 시간이 아닌 바로 이 취침 전 오 분이 그토록 중요한지를 보여줍니다. 두 번째 원칙은 단순한 시각화를 넘어서는 것입니다. 강조되었던 중요한 발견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생각에 강력한 감정이 더해질 때 그것은 잠재의식에 영구적으로 각인되는 창조적 힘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는 피상적인 의미에서 감정적 흥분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지에 진정한 확신과 감사의 감정을 담아야 한다는 의미입니다. 당신의 성공이 이미 이루어진 것에 대한 깊은 감사, 그 풍요로움이 가져다주는 자유에 대한 기쁨, 그리고 무엇보다 이것이 나의 당연한 권리다 라는 확고한 확신을 실제로 느끼는 것입니다.
강조되었던 또 하나의 중요한 통찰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의 의식적 마음은 혼자서 돈이 어떻게 올지를 예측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주 했던 조언이 있습니다. 어떻게 집착하지 말고 잠재의식이 완벽한 방법을 알고 있음을 신뢰하세요. 당신이 무언가가 이미 당신의 것이라고 믿고 불안 없이 평화롭게 행동할 때 길이 드러납니다. 이런 신뢰 어린 맡김이 바로 과학적 기도라고 불리는 것입니다. 그것은 수동적인 것이 아니라 두려움 없이 확신을 가지고 행동하는 강력한 믿음입니다. 당신은 결정을 내리고 움직이며 아이디어와 기회에 마음을 열어둡니다. 절박해서가 아니라 이미 성공이 진행 중이라는 평온한 확신으로 말입니다. 우리가 발견하게 되는 놀라운 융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시스템은 이미지, 감정, 확신이 하나로 어우러진 것입니다. 당신이 시각화하고 느끼고 확신할 때 그것은 이미 당신의 잠재의식 프로그램의 일부가 됩니다. 그리고 바로 그때 자동화된 성공 메커니즘이 작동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더 쉽게 이해하기 위해 자주 사용되었던 완벽한 비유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잠재의식을 끊임없이 작동하는 자동 제조 공장으로 상상해 보세요. 이 원리를 이해하는 사람의 마음은 정확한 설계도를 가진 공장과 같아서 원하는 결과물이 정확히 생산됩니다. 그러나 혼란과 두려움 속에 사는 사람의 마음은 잘못된 설계도를 가진 공장과 같아서 원하지 않는 결과물만 계속 만들어냅니다. 추구되었던 이 시스템의 목표를 함께 이해해 보겠습니다. 그것은 성공에 대한 내면의 저항을 해방시키는 것입니다. 제한의 사고방식을 풍요의 프로그래밍으로 바꾸는 것입니다. 나는 할 수 없다 를 나는 이미 하고 있다 로 바꾸는 것입니다. 내면적으로 이미 성공한 사람처럼 생각하고 행동함으로써 그 성공이 외부 세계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발견된 부의 핵심 법칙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인간이 끊임없이 잠재의식에 입력하는 프로그램이 그의 삶에서 경험하는 현실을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과학적 원리들을 실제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수십 년간의 연구를 통해 완성된 간단하면서도 강력한 방법을 함께 탐구해 보겠습니다. 매일 밤 잠자리에 들기 전 이 특별한 오 분을 활용하는 체계적인 방법을 살펴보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이완이나 명상이 아니라 당신의 잠재의식에 새로운 성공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과학적 절차입니다. 침대에 누워 눈을 감고 천천히 깊게 호흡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숨을 들이마실 때마다 평온함이 온몸에 스며들고 내쉴 때마다 하루의 모든 걱정과 긴장이 멀어져 갑니다.
발끝부터 시작해서 다리, 허리, 어깨, 목, 얼굴까지 모든 근육을 하나씩 의식적으로 이완시켜 나갑니다. 나는 완전히 평온하고 확신에 차 있다 라고 마음속으로 부드럽게 말하며 몸과 마음이 알파파 상태로 들어갑니다. 이렇게 깊은 이완 상태에 도달하면 이제 마음의 눈을 열어 이미 경제적으로 완전히 성공한 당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그려봅니다. 구체적인 금액이나 숫자에 집착하지 말고 그 경제적 성공이 당신에게 가져다주는 실질적인 변화들에 온전히 집중합니다. 더 이상 돈 걱정 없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자유로움, 가족에게 최고의 것들을 제공할 수 있다는 만족감, 자신의 꿈을 마음껏 실현할 수 있다는 확신을 실제로 느껴봅니다. 이 모든 감정들이 단순한 상상이 아니라 지금 이 순간 당신이 실제로 경험하고 있는 현실인 것처럼 마음 깊이 체험합니다. 그 성공한 상태에서 느끼는 모든 긍정적 감정들을 잠재의식 깊숙한 곳에 새겨넣습니다. 이러한 성공이 당신의 진짜 모습이며 당신이 이 세상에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던 잠재력의 자연스러운 발현이라는 것을 온전히 확신합니다. 제한이나 부족이 아니라 무한한 가능성과 풍요로움이 당신의 본래 모습이라는 진실을 마음 깊이 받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이 모든 과정을 당신의 잠재의식에 완전히 맡깁니다. 내 잠재의식이 완벽한 방법과 완벽한 타이밍을 알고 있다고 깊은 신뢰와 함께 말하며 나는 이 모든 것을 확신과 감사로 받아들인다 라고 확언합니다. 그리고 모든 조급함과 의심을 완전히 놓아버린 채 평안한 마음으로 깊은 잠에 빠져듭니다. 이때 당신의 잠재의식은 밤새도록 이 새로운 성공 프로그램을 실행하기 위해 조용히 일하기 시작합니다. 중요한 과학적 조언이 제시되었습니다. 이십일 일 동안 꾸준히 하면 새로운 신경 경로가 만들어집니다. 구십 일 동안 하면 그것이 당신의 새로운 정체성이 됩니다. 이는 단순한 격려가 아니라 신경과학의 연구 결과에 기반한 사실입니다. 실제로 이 방법을 실천한 수많은 사람들의 경험을 통해 공통적인 패턴이 발견되었습니다. 첫 주에는 미묘한 마음의 변화가 시작되고 둘째 주부터는 새로운 아이디어들이 떠오르기 시작하며 셋째 주부터는 구체적인 기회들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구십 일이 지나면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발견한 잠재의식이 돈을 자동으로 끌어당기는 두 가지 강력한 원칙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진정한 부가 마음의 프로그래밍에서 시작된다는 것을 분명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원칙인 알파파 상태에서 부의 청사진 설계하기는 우리가 매일 밤 가지는 황금 같은 시간을 활용해 잠재의식에 새로운 성공 프로그램을 설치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당신의 취침 전 오 분은 단순한 휴식 시간이 아니라 인생을 바꾸는 창조의 실험실입니다. 두 번째 원칙인 감정과 확신을 결합한 프로그래밍은 성공이란 당신이 느끼는 감정의 질과 확신의 깊이에 달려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감정은 생각의 생명력을 불어넣는 연료입니다. 그것이 당신의 진동을 높이고 결과가 아직 보이지 않더라도 당신의 길을 올바른 방향으로 유지시켜줍니다. 우리가 발견한 놀라운 상호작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가지 원칙은 함께 작용합니다. 청사진은 방향을 제시하고 감정은 그것을 실현시킵니다. 하나가 다른 하나를 강화합니다. 그리고 당신이 이 두 원칙을 과학적으로, 체계적으로, 확고한 믿음과 함께 실천할 때 부는 예상치 못한 자연스러운 방식으로 당신에게 자동으로 흘러들기 시작합니다. 이 지혜가 지금 이 시대에도 여전히 매우 유효한 이유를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이 가르침은 시대를 초월한 인간 마음의 근본 법칙, 즉 생각하고 믿고 창조할 수 있는 능력에 직접적으로 기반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당신이 어디에 있든 당신은 자신의 잠재의식, 생각, 감정, 그리고 결국 인생까지 새롭게 프로그래밍할 수 있습니다. 이제 우리가 함께 여기까지 탐구해온 과학적 여정의 결실을 맺을 시간입니다. 이 두 원칙을 활용해서 오늘 밤부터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단 오 분의 취침 전 의식부터 시작해 보세요. 그러면 잠재의식이 보내오는 놀라운 신호들에 감탄하게 될 것입니다. 이 과학적 발견을 한 문장으로 요약한다면 이것입니다. 당신이 찾고 있는 모든 성공은 이미 당신의 잠재의식에서 당신을 찾고 있다. 올바른 프로그래밍이 그 만남을 더 빠르게 할 뿐이다. 당신이 원하는 부는 멀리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단지 당신의 잠재의식의 허락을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당신이 확신을 가지고 프로그래밍하고 진심으로 믿을 때 우주는 놀라운 방식으로 응답합니다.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당신은 부와 성공의 자동화 시스템입니다. 올바른 정신적 프로그래밍을 가진 사람에게는 아무것도 불가능하지 않습니다. 이 확신을 매일 밤 키워가세요. 돈, 기회, 비즈니스 성공. 모든 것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잠재의식에서 형성되고 있습니다.
이제 특별한 집단 실험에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댓글에 나는 성공할 운명이다 라고 적어주세요. 이 강력한 확언을 함께 선언함으로써 우리 모두의 잠재의식에 성공의 집단 에너지를 만들어 갑시다. 당신의 확언이 이 글을 읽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큰 영감과 힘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아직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이 순간이 완벽한 기회입니다. 알림도 설정해 주세요. 다음 영상이 이미 준비되어 있고 그 안에는 잠재의식의 힘과 성공의 과학을 더 깊이 탐구할 내용이 담겨 있습니다. 우리의 다음 발견 여행에서 만나요. 성공은 당신의 자연스러운 상태입니다. 풍요는 당신의 운명입니다.